안녕하세요, 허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김피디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무엇이죠?
오늘은 제품을 리뷰할 거예요.
네.
전에 예고했던 대로 협찬받은 피아노 리뷰입니다.
네.
미니 피아노. 이거 뭐라 하죠, 확실히?
이거요?
까먹었죠?
이십오 키 뮤지컬 미니 피아노.
이건 제가 자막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네.
한번 소리를 들어봤어요. 소리가 어떻던가요?
아, 소리 근데 귀여워요.
예, 약간 오르골 같은 소리도 나면서 음침한 소리가 나요.
음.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laughs> 아, 귀여운데요?
저는 음침하다 생각해요.
아, 그래요? 약간 귀여운 느낌.
좀 객관적인 리뷰를 해봅시다. 이거는 거칠어질 필요가 있어요. 좀 거칠어져 보세요.
거칠어져 볼까요?
예, 자, 인사부터 다시 거칠게.
아니요? <laughs>
뭘 봐?
오늘은 베스트 미니 피아노를 리뷰를 해볼 건데 생각보다 약간 무겁더라고요.
안에 든 게 많아서 그런가 봐요.
원래 업라이트 피아노라고 하거든요. 요렇게 생긴 것들. 이렇게 얘는 근데 사실 뚜껑은 안 열려요. 원래 업라이트는 이제 뚜껑이 열리는데 얘는 뚜껑이 안 열려서 이제 그런 디테일은 좀 없지만.
이 피아노의 원리 아십니까?
원리요? 갑자기?
해머가 현을 때리는
오, 어떻게 알아요?
방식이죠. 제가 이거를 한번 뜯어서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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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보시면 이게 그거죠.
해머라는 거겠죠?
이게 해머겠죠? 얘를 치면은 그래도 나름 이거 뜯을 수도 있게 돼 있고 약간 이렇게 하-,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딱 업라이트 느낌 뭔지 알죠? 약간 간지 느낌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가격을 먼저 얘기를 해드릴까요?
얼마죠?
요게 음.
정확히 모르시죠 또?
아, 알아요. 이게 칠만 칠천이백이 원입니다.
그렇다고 하네요.
한 팔만 원 정도 하는 가격인데 약간 음악하는 느낌 내고 싶다.
따로.
집안에서 이제 재즈 음악이 흘러나오는 거예요. 그럼 막 음 하면서 이제 연주하는 그런 느낌. 뭔지 알죠?
자, 그럼 직접 해보시죠. 재즈 음악이 흘러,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재즈 음악이 흘러나오는데 연주를 하는 거죠.
요런 느낌. <laughs> 그래도 뭐 생각보다는 좀 칠 수 있는 범위가 좀 있기 때문에 어릴 때 많이 치는 거 그거 칠 수 있어요.
못 칩니다.
<laughs> 위에 건반이 없어요.
못 치네. 이 건반이 들어가면 조금 이따 빠지거든요.
맞아요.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뭔가 칠 것 같아. 끝이에요?
그냥 너무, 너무 시끄러워서.
뭐야, 쳐봐요, 쳐봐요. 쳐봐요.
펜타토닉 그
저거 어디서 배웠어요? 뭐야, 나, 나보다 더 있어 보이는데?
더 이상 안 돼.
안 되겠어.
아,
<laughs> 저도 치겠습니다. 나도 솔로 이런 거 해야겠다. 아, 건반이 작아서 뭘 하기가 좀 애매하네.
왜 혼자 승부를 하고 혼자 패배를 해요?
그러면 좀 그래도 있어 보이는 곡을 좀 하나 쳐야 되지 않을까요? 그쵸?
뭘 쳐도 없어 보일 거예요.
네, 건반이 여긴 없지만 끝났습니다. 상황이 이런 느낌인 거죠. 딱 이제 집에 이게 있다. 그럼 제가 이제 친구를 집에 불렀어요. 그러면은 친구가 관심을 가질 거 아니에요. 자, 한번 해보세요.
어? 야, 이거 뭐야? <laughs> 쓰레기 같다. 야, 얼마 주고 샀어?
이거 팔만 원.
와, 전에 나 내 돈 안 갚냐? 왜 돈 갚을...
아니야, 그런 상황극이 아니에요.
에?
놀러 왔다. 그래서 구경을 한다. 그래서 같이 피아노를 즐겁게 친다.
그런 대본대로 이어지면 리얼리티가 없잖아요. 자, 리얼리티 있는 진짜 상황극.
리얼리티는 그래, 그래 내가 진짜 집에 이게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얘기해볼게요.
일단 제가 허지영 씨 집에 놀러 갈 일도 없지만 한번 놀러 갔다.
응. 어. 놀러 왔다 생각하고, 응, 놀러 왔다.
놀러 왔다.
왔어?
어, 왜 반말이십니까, 지영 씨?
왔어요?
아, 네, 왔습니다. 집이 참 좋네요.
저희 집 참 좋죠? 저희 집 제가 이거 피아노 샀거든요. 예쁘죠, 예쁘죠?
어, 예, 예쁘네요.
그죠? 이게 다 여기 뚜껑도 열리고 되게 예쁜 피아노예요.
어, 얼마 줬어요?
이거 팔만 원 줬어요.
아, 돈을 이런 식으로 버리시구나.
제가 또 음악을 또 사랑하니까 이렇게 피아노를 집에 장식을 하고 싶어가지고 장식 겸 그다음에 연주도 좀 가끔.
네. 실력도 같이 장식으로 걸어놨나요?
튼튼해요. 근데 생각보다 좀 무, 무거워요.
네, 나 이게 이게 통나무입니다. 진짜 원목이에요. 이거 플라스틱이 아니라.
맞아요. 잘 돼 있어요. 애기가 있다.
아, 애기가 있다.
뭐 부르고 싶어? 그러면은 곰 세 마리요. 이제 만약에 했어요.
음.
그러면은 노래 불러야죠. 애기 역할이잖아요. 아기상어 그러면.
아기상어.
아기상어 뚜루루뚜루.
엄마 너무 높아. <laughs> 엄마 나 변성기 와서 그건 못 불러.
다른 노래.
다른 노래요?
응.
제임스 브라운의
<laughs> 제임스 브라운의 She's gone out of my life. 어느 날 있네. 라라라 empty space. 왜 안 불러요?
따로 저장해서 짤로 쓸 거예요.
<laughs>
합주가 가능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합주. I don't know you, but I want you all the more for that. Words spoke to me, always to me, and I can be it. 땀이 아주 줄줄 흐르시네요.
너무 더워. 저 에어컨 나오는 거 있는 건지도 모르겠어. 아무튼 피아노 리뷰 해봤습니다.
네, 이렇게 피아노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 저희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도록 할까요?
네, 장점은 일단 나무로 만들어져 있다는 거.
음,
그리고 안에 속 안에 있는 메커니즘 내부가 굉장히 구체적이고 조금 네.
체계적으로 은근히 되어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좋은 장점이 있죠, 사실. 어느 곡이든 연주할 수 있다.
아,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일단 인테리어로 쓰기에는 확실히 좋아요.
맞아요.
여러분 이거 그냥 뜯어가지고 안에 흙 깔아서 저기 화분? 꽃꽂이 화분으로 써도 될 것 같아요.
네, 화분으로도 되게 <laughs> 괜찮을 것 같아요.
단점이 있다고 뭐 어떤 게 있죠?
단점은 너무 소리가 좀 사실 싸구려 같아요.
네, 광고주분 보, 보고 계시죠?
<laughs> 사실 막 소리가 막 되게 너무 뭘 칠 수 있는 그런 소리는 아니잖아요.
음흠.
음, 뭐 동요를 치는 것 정도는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오르골 이런 그런 소리. 근데 약간 뭘 쳐도 약간 무섭게 들릴 것 같은 어, 그런 느낌이 약간 있고.
음흠. 일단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예쁜 쓰레기입니다.
예쁜 쓰레기군요.
네.
Yes.
아무튼 허지영 씨가 굉장히 탐내하는 물건입니다.
맞아요.
집에서 뭐 구워 먹든 삶아 먹든 하실 테고, 아무튼 협찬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자, 이제 다음 제품 소개해 볼까요?
네. 피아노 안녕.
뭐임? 안 됩니다. 이건, 이건 안 돼요.
어.
롤링 안 돼요.
드럼 쳤어요? 오.